가을. 완전 러너임 지금. 열 시 사십 분이고 저는 열 시, 열한 시 수업이어서 오십 분에는 집에서 나가야 되고요. 준비를 후다닥 하고 있고, 아, 머리숱이 그새 스친 게 다시 또 부풀어 올라서 이번에 또 숱을 다시 치러 가야 될 것 같아요. 정리를 좀 해야겠어. 제가 이번에 런, 러닝을 저번 주랑 이번 주 해봤는데 너무 재밌는 거예요. 그리고 제 지인 강아지를 같이 산책시키거든요. 어쨌든 그 강아지가 엄청 대형견이어가지고 산책을 시키기, 같이 이제 러닝하면서 산책을 시키기가 좋단 말이에요. 걔도 체력이 엄청나서. 근데 진짜 신기하게 혼자 뛰면은 너무 힘들어서 안 뛰어지는데 걔랑 그 강아지랑만 뛰면 진짜 힘든 걸 모르겠는 거임. 그러니까 뭔가 힘들다기보다는 내가 얘가 뭐 차가 오는, 그러니까 그, 그 산책로에 사람이 오는지 다른 강아지가 있는지 고양이가 있는지 뭐 쥐가 있는지 자전거가 다니는지 이런 거를 계속 신경 쓰다 보니까 뭔가 그 힘든 거를 모르겠는 거임요. 그래가지고 너무 너무 괜찮은 것 같아서 하루에 뭔가 일과를 끝내고 러닝하기 괜찮다 해서 제가 이제 본격적으로 러닝을 하려고 하는데, 제가 살면서 단 한 번도 거의 러닝화를 사본 적이 없어요. 제가 그래서 단화만 있잖아요. 또 신발도 대부분. 그러다 보니까 뛸 수가 없는 거예요. 이번에 러닝화를 사려고 합니다. 아, 그래서 뭐 살지 고민을 하다가 사실 그렇게 잘 뛰는 것도 아니고 해가지고 이 막 이 오메가쓰리도 챙기고요. 신발은 오랜만에 골든구스를 신겠습니다. 이걸 사놓고 안 신음 잘.
내 여자친구 어머니가 영어 원장님.
집에 가지고 왔는데 거기에 물이랑 에어팟 케이스를 두고 왔어요. 그래서 지금 짜증나. 저는 지금 어, 지금 다음 수업까지 한 시간 저는 뭐야, 셔츠는 좀 이상하게 됐네. 저는 오늘 카프리썬을 마실 겁니다.
맞아, 브이로그에?
한승우는 아, 맛있네.
내 건 없어요?
응. 아니, 음료수 안 마신다면서요. 어제 두식이랑 산책했는데 진짜 내 다리 핥고, 원래 안 할, 안 핥았어요, 한 번도. 손도 핥고 내, 나한테 막 몸 비비고 내 앞에 앉아있다요? 진짜 테드가 있는데도 내 앞에 앉아. 내 발 바로 앞에.
짜서 그렇다고?
뭐래. 그만큼 아, 라포 형성이 된 거죠. 나를 믿는다. 제가 어제 엄청 뛰어줬거든요. 십 킬로미터를. 일단 지금 시간 네 시 이십구 분이고 수업 다 끝나고 집에 왔고요. 공부하다가 저녁 먹고 밤에 다시 또 운동을 좀 하기로 해서 아예 운동복으로 갈아입고 나가려고 하고, 지금 화장도 그냥 지우고 선크림 바르거나 어쨌든 일단 모자 쓸 거라서 어쨌든 그러려고 합니다. 아니 왜냐면 운, 뭐 바르고 얼굴 그 땀을 흘리면 트러블이 많이 난다길래 좀 해보려고요. 아 힘들어. 저는 대신에 한 번에 많이 삼키지 못해가지고 물을 지금 얼려 하나씩 먹느라고.
<laughs> 급한 손가락. 그 완전 러너임 지금. 오늘의 러닝코입니다. 가자. 아, 힘들어. 아.
운동을 다시 시작합니다.
어디요? 이렇게 클렌징까지 다 하고 씻고 왔고요. 제가 피부가 꽤 예민한 편이거든요. 이번에도 자취방 오자마자 피부 뒤집어졌잖아요. 그래서 이런 기초템들을 되게 신중하게 선택하거든요. 피부가 워낙 예민하다 보니까 좀 크림류 같이 무겁고 유분기가 많은 제품들은 손이 잘 안 가게 되더라고요. 어느 순간부터 속건조가 심해지더니 트러블이 올라오는 것 같았는데 뭔가 이게 피지 개기름을 유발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크림을 바르고 있는데 요즘 정착한 아이템이 있습니다. 최근에 광고 제안이 와서 제품 테스트를 해봤는데 개강하고 뒤집어진 이 피부들이 많이 괜찮아지고 있는 거예요. 아, 그래서 뭔가 제품이 정말 좋은 것 같아서 이 제품으로 진행하겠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바로 이 셀인샷 알란테놀 트러블 크림입니다. 알란테놀이 트러블 진정이랑 무너진 피부 장벽 강화에 도움을 준다고 하더라고요. 안 그래도 개강하자마자 환경이 바뀌면서 피부가 완전 뒤집어졌잖아요. 근데 이 알란테놀 트러블 크림을 바른 이후로 트러블이랑 피지는 기본으로 잡아주고 그리고 수분감이 많은 크림이라서 다음날 화장이 엄청 잘 먹더라고요. 무겁지 않고 수분크림 제형이라 발림성도 좋고요. 끈적이는 거 싫어하시는 분들이 특히 좋아하실 것 같아요. 제가 피부가 예민해서 성분이 좀 순한 아이들로 많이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 알란테놀이 엄청 순한 성분에다가 피부 진정에도 효과가 있어서 갑자기 막 뒤집어졌을 때 응급처치하기도 좋더라고요. 제가 개강하고 피부가 진짜 심하게 뒤집어졌는데 그때 이걸 바르니까 확실히 진정이 되더라고요. 자기 전에는 좀 두껍게 올려놓고 팩처럼 하고 자요. 이렇게 두껍게 발라도 다음날에 딱히 트러블이 올라오지 않고 오히려 더 진정이 돼서 좋습니다. 써보면서 알게 됐는데 이게 올리브영, 네이버, 무신사에서 다 일 위를 한 제품이더라고요. 그리고 최근에 올영 세일에서 또 품절이 될 정도로 인기가 많다고 해요. 뭔가 써보면은 아, 이게 왜 인기가 있는지 알게 되실 겁니다. 그리고 제품 성분이랑 리뷰를 참고할 수 있는 화해라는 어플에서도 이 제품이 구십팔 퍼센트의 만족도를 보이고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유명한 알란테놀 트러블 크림을 제 구독자 단독 특가로 가져왔습니다. 영상이 올라간 지금부터 딱 일주일 동안 이 알란테놀 트러블 크림을 원 플러스 원으로 구매하실 수 있는데요. 평소에 여드름이나 트러블로 고민이 많으셨던 분들은 이번 기회에 한번 사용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추가로 구독자 이벤트도 가지고 왔는데요. 댓글로 이 알란테놀 트러블 크림에 대한 기대평을 남겨주시면 추첨을 통해서 총 열 분께 이 알란테놀 트러블 크림의 본품을 증정한다고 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에 달아둘 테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주말이 끝나고 월요일이 왔고요. 저 뭐 달라진 거 없나요? <laughs> 저 주말에 머리 숱쳐가지고 확실히 그 이 브이로그에서 오늘 기점으로 앞부분보다 깔끔하지 않나요? 아님 말고 피부 완전 아니 괜찮아졌죠. 이제 그, 그 튀어나온 것들은 다 들어가서 화장을 했을 때 야무지게 되는 느낌이에요. 바르면 조금 요플레처럼 하얗거든요? 근데 신기하게 입술에 조금 시간 지나면은 바로 내 입술 같아져. 근데 이게 살짝 좀 생기가 없다는 평을 받아서 이거 제가 쓰던 디올의 조금 포인트 컬러. 아니 이게 더웠나봐. 조금 상태가 와리가리하네. 긴가요? 오늘은 집에 가, 수업 끝나고 다시 집에 와서 빨래 널고 밥 대충 먹고 공부하러 나갈 거여서 가방에 짐이 많을 필요가 없다. 에어센스 한 번만 더. 아니, 머리. 그럼 가보도록 할게요. 안녕. 아! 오오티디잖아요, <laughs> 브이로그가. 그래서 이 자켓 입을 겁니다. 이거 예쁘더라고요. 대충 이런 느낌 자켓이고요. 이렇게 소매가 포인트고, 아, 전신을 제가 이렇게 완전 가을 느낌 나죠. 어쨌든 가볼게요.
그럼 이제 결국 그 블로그, 아니 블로그.
냐고요. 괜찮죠? 이래도 개털 같음?
진, 진짜 바다랑 똑같아. 아니, 진짜 이번 추석 때 한번 와요.
아니, 어떠냐고요. 괜찮지 않아요?
바다, 바다 팔 한번 만져봐.
저 헤어팩 진짜 신경 써서 했는데.
괜찮은 것 같은데?
머리 짧아진 거 아니에요?
스쳤어요.
기준 똑같아요?
네?
기준 똑같아?
기장 살짝 짧아질 수도, 라이트해질 수도 있어. 일단 집이고 오늘은 따로 이제 약속 잡힌 건 없고요. 아, 집안일을 월요일마다는 하거든요. 집안일을 해야 되기도 하는데, 아이고, 제가 유독 봉, 그 자취방에 오면 콧구멍이 간지러운 거예요. 아니, 먼지 있어. 뭐임? 동전들이 있네. 아, 제가, 아, 그, 제가 어제 손톱을 다 잘랐거든요. 감당이 안 돼서. 그래서 이렇게 짧아졌더니 이게 끝부분이 어쨌든 두꺼워져가지고 물건이 안 집혀 이번엔. 아, 배터리 나갔나? 왜? 오케이. 제가 편집하는 모습을 보시라요? 저 지금 마라, 아, 마라가 아니지. 아, 뭐 시켰더라? 그, 지금 그거 시켰고요. 명란 파스타. 그리고 여기 좀 정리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얘를 좀 옮겨 놔야겠다. 그리고 저 물티슈 여분 더 있는 줄 알고 팍팍 썼는데 없음. 본거에서 가져갔어야 됐는데 있는 줄 알고 안 챙겨. 일단 섬유유연제를 좀. 제가 섬유유연제 진짜 좋은 거 추천해드릴게요. 이거 저는 아 뭐야 뭐 정신이 나갔네. 멀티가 너무 안 돼. 그 저는 향, 요즘은 향수향보다 그냥 옷에서 나는 향이 더 좋아서 섬유유연제를 예전부터 좀 쓰고 있는데, 사실 다우니는 그냥 아무거나 쓰고요.
이거는 그냥 아무 섬유유연제 할인할 때 사서 쓰는 거고, 진짜 좋은 거는 얘입니다. 이거 좀 유명한데 이 주얼리거든요. 이 주얼리여서 그건데 이게 향이 진짜 진하고 오래가고 좋아요. 얘 진짜 좋음 추천드릴게요. 이거 저 그 썰 있어요. 섬유유연제 따인 썰. 학교 근처 돈카츠 집에서 어, 밥을 먹으려고 들어갔는데 갑자기 주인 그 사장님께서 저한테 섬유유연제를 뭐 쓰냐고 물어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네? 이랬는데 사장님 그 아들분이 중학생인데 맨날 축구를 한대요. 그래서 맨날 체육복이 땀이 젖은 채로 오는데 암만 빨아도 그 땀 향기가 절대 안 사라진다는 거예요. 근데 제가 그 매장에 들어오자마자 저의 그 섬유유연제 향이 확 풍겨서 이거면 진짜 무조건 잡힐 것 같다. 향이, 땀 향이 무조건 잡힐 것 같다 해가지고 제가 그때 서치해가지고 이거, 이거라고 알려드렸던 썰이 있습니다. 일단 저 지금 여기 정리하려고요. 어? 뭐야, 물티슈 있네. 있음, 찾음, 정리하다. 으아! 와, 큰일 날 뻔했다. <laughs> 여기 지금 저의 생 <laughs> 건강, 건강존이에요. 냉장고 위. 이거는 저희가 먹는 비타민 있고, 제가 오메가쓰리는 추가로 하나씩 더 먹고 있고, 이거 방금 오픈한 유산균, 그리고 이거는 히알, 아, 뭐냐, 글루타치온이랑 뭐 각종, 이거는 저의 식량이 되는 이더피. 저의 <laughs> 건강 지킴이 존입니다. 짜잔. 먹어보겠다. 따르르른 좀 맛있겠죠? 그리고 식전빵을 리뷰 이벤트로 받았습니다. 아, 짜잔. 오랜만에 무한도전을 먹으면서 집에서 밥 먹는 게 진짜 오랜만이야.
형이 서두르는 거야. 준하 형이 지금 천천히 하자고. 요즘 너무 토크가 급해. 오면 알려줄게, 오면 알려줄게. 그냥 일단 너, 너 믿잖아. 빨리 와.
저녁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아, 가는 길에 분리수거를 좀 하고 가려고 합니다. 오늘 지금 시간은 이십 분이고 음, 밤에 해야 될 게 있으니까 영상 편집을 밤에 좀 해야 돼가지고 브이로그 편집을 해야 되니까 열 시 전에는 오려고 합니다. 한 세 시간 정도 확보하고 하면 되지 않을까 싶은 컴백했습니다. 지금 여기에 머리카락이 묻어있거든요? 이쪽 자세히 보면 진짜 편, 편집하는데 너무 떼주고 싶어요. 어떡하지? 저 아이를. 러닝화가 필요가 없는 사람이 오늘 착장 준비 다 했고 그냥 어제 그 칠부 검정색 버전 있거든요? 그거에 이 바지 입었고요. 어, 너무 블랙 블랙인데 양말은 또 흰색인데 신발은 또 검정색인데 저 후드 집업 준비 끝! 오늘 좀 빨리 했어요. 음, 조금이지만. 그러면 저 가볼게요. 이렇게 입었습니다. 보여주세요. 뭐, 뭐 드시는지.
아,
쉐이크.
생각했던 향이 아닌데.
좀 말차가 진하다.
그쵸? 음.
어때요? 맛있어요?
네.
오! 우산불고기 같아.
<laughs>
아, 모기다, 미친.
맞아요. 오, 오, 때렸어.
어, 어떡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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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때렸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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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어, 어디 갔어요?
유주 들어왔어요.
어, 뭐야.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어, 어, 어.
어. 있었으면 좋겠어.
바른 자세. 나 좀 등 피라 했어.
누구든 등을 펴야 합니다. 람직해.
내일.
내일? 당장 내일.
금요일. 원래 월수. 근데 몰라. 사람 구하기 전까지 날 뺑이 칠 생각인 거. 아, 싫어.
완전 맛있겠다. 김 싸서 먹어야지. 광어, 광어회 쌈.
아, 배고파.
음.
맛있어요?
음. 아.
와사비 좀 풀어도 돼요?
음. 뭐야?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
진짜?
기대 안 했는데.
그니까요. 좀 자신이 있으셔가지고 추가하셨나?
음. 짠.
이십육만에?
응. 짠. 음.
댓글 많았네요.
음. 음.
잘 찍네.
두식이 나 기억하나? 어, 나, 나 알지? 너 나 알지? 두식아. 이거 봐. 나 기억해. 야! <laughs> 가자, 가자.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생각해보니까 내일 전공 때 이 원서? 아, 이 대본을 읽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거 좀 읽고 자려고요. 아니면 에, 어쨌든 읽어야 돼가지고 이거 빨리 후딱 읽고 자려고 합니다. 안녕. 안녕히 주무세요.
오늘은 비가 정말 많이 오는 날이고요. 그래서 땅에 끌리는 바지를 입지 않았어요. 일단 저는 오늘 수업을 들으러 가야 되고요. 오늘은 수요일이라서 오전 수업, 오후 수업이 한 시에 끝나나? 어쨌든 그래가지고 꽤나 널널한 하루고요. 살짝 카메라가 조금 기울었다. 아유. 아, 아니 요새 가방이 너무 무거워서 여기 뒤에 뒷목이 좀 땡김. 오늘 아침에 괄사를 열심히 조졌습니다.
이거 이, 이 셔츠 입으면 좀 그럴라나? 근데 비 오는데, 비 오는 날 린넨은 나쁘지 않을지도? 이렇게 이렇게 입고 러닝하고 가겠습니다. 안녕. 짠! 이 아이를 샀고요. 짠! 사실 그냥 뛸 때 편하기만 해도 돼서. 그리고 지금 빨리 준비하러 갈 겁니다. 뛰고 올게요.
그 내가 너무 흔들리는데?
어, 유리방으로? 유리방하고 코너를 말끔하게 청소를 합니다.
응?
지금부터 찍으면 되지?
차의 세계를 빠져봐야겠어.
그지.
음,
근데 이제 학, 그런 영향도 좀 있지.
다가.
너 아침 먹었어?
막 그 길에서 막 전도 같은 거 할 때 막 불신자 막 이런 거
맛있는데?
음,
하잖아. 그러니까 그런 게 이제 너무 좀
셔게.
언니 맡아봐.
부정적인 관점에서 다가오니까 뭔가 그런 거지.
어, 이게, 음, 음, 그거가 나 펑리수.
어쨌든 그렇게
그게 뭔데? 먹어보실래?
응, 먹어봐.
야, 뜨거워, 조심해.
응, 먹어봐. 안 뜨거워. 맛도, 혀도 뜨거워.
오십
음, 맛있네.
네 시.
원래 말차는 이런 맛이야?
응.